안녕하세요. 생활법 김경숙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실종 선고에 대한 절차와 그에 대해서 주의할 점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수인의 상속인들 사이에 협의에 의해서 상속을 분할하면 상관이 없지만 상속인들 일부가 오래전부터 가출이라든지 외국에 출타 나갔다든지 아니면 연락이 되지 않았을 경우, 그러니까 생사 불분명 상태가 지속됐을 경우에 그 상속인을 어떻게 처리해서 나머지 잔존 상속인들 사이에 재산을 분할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이때 우리가 많이 선택해서 신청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실종선고입니다. 실종선고라는 거는 부재자의 생사가 불분명했을 경우에 우리가 5년, 1년 해가지고 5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실종이라고 하고요. 1년이라는 특별 실종이라는 거는 우리가 비행기 추락이라든지 선박이 침몰했다든지 아니면 전쟁에 임했다든지 기타 사망으로 볼 수 있는 위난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때 그 전쟁이 종료된다든지 항공기가 추락하거나 선박이 침몰했을 때 그날을 기준으로 해서 1년이 경과됐을 경우 우리가 특별 실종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부재자의 생사 불명 상태가 불분명한 상태가 1년인 5년 장기간 동안에 불분명한 상태 가정법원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는 게 실종 선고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실종 선고는 아무나 신청할 수 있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가 민법 27, 28, 29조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27조에 이해관계인과 여기 검사로 청구인을 한정되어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의하게 되면 이때 이해관계인이라는 거는 부재자의 사망으로 인해서, 즉 이와 같은 실종 선고로 인한 법률상 사망 간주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신분상 그리고 경제상 권리를 얻거나 의무를 면할 수 있는 그런 밀접한 관계가 있는 사람을 우리는 이해관계인으로 한정돼서 판단을 하고요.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배우자와 1순위 상속인 또는 이제 보험 수익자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실종자, 이제 그 부재자의 최후 주소시 관할 가정법원에 실종 선고 심판 청구를 하고요. 그러면 이러한 청구를 받은 가정법원은 이런 부재자의 생사의 흔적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공공기관에다가 사실을 조회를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경찰서의 주민조회라든지 범죄자, 구치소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범죄자 경력, 내역들 사실 조회를 신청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출입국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외국에 있을 수도 있으니 출입 사실 그걸 확인을 하고, 이동통신사라든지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해서 의료나 진료 내역이 있는지, 그때 이러한 사실 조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재자의 생사를 알 수가 없다. 그러면 일정한 기간, 1년, 5년이라는 이런 기간이 종료될 때 우리는 이렇게 사망으로 법률상 간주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우리는 가사소송 규칙상으로는 6개월의 공시최고 절차를 거칩니다. 그러니까 생존 여부에 대해서 이제 일간신문이라든지 법원에 관보에 이제 게시를 하는 거죠. 그 기간이 됐을 때 우리가 실종 선고의 종료 일을 기준으로 해서 사망으로 간주하는 것이, 처리하는 것이 바로 실종 선고입니다. 이러한 실종 선고 심판 결정문을 가지고 잔존 상속인들은 그걸 가지고 이제 상속받은 재산을 분할해서 부동산 등기를 한다든지 예금 채권을 찾는다든지 기타 등등으로 이렇게 상속 재산을 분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런 실종 선고라는 거는 일반인이 신청하기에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절차도 그리고 엄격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충분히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하고 그 진행 과정과 그런 일정과 맞춰서 진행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